네, 안녕하십니까. 썬샤인 부동산 토크입니다. 다들 즐거운 저녁 보내고 계시죠? 오늘은 이제 좀 부동산 관련한 주제 중에서 조금 라이트한 주제에 대해서 말씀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살면서 누구나 한 번 정도는 이제 이사라는 큰 행사를 치르게 됩니다. 어릴 적에 그로 인해서 친하게 지냈던 친구와 헤어져 울거나 시무룩했던 일 다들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낯선 곳에서 잘 적응할 수 있을까 고민이 되기도 하고 준비할 것도 많은 이사. 그래도 사전에 미리 대비해서 준비한다면 고생하지 않고 수월하게 이사를 진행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사하기 전 유의사항과 이제 대비하면 좋은 팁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한 달이나 두 달 전, 그러니까 좀 사전에 좀 미리 준비하면 좋은 것입니다. 요즘 직접 이삿짐을 챙기고 옮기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어요. 대부분 이제 포장 이사 업체를 좀 이용을 하게 됐는데 이삿짐 센터를 알아보고 사전에 예약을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본인이 이제 이사철에 이사를 가게 된다면 많은 사람들이 사전에 예약을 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삿날이 정해졌다면 바로 예약을 해놓는 것이 나중에 당황하지 않고 수월하게 이사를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사 회사별로 서비스의 질과 가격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좋은 업체를 원한다면 빠르게 이사가 확정된 후에 이제 예약을 해놓는 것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한두 달 전에 미리 알아두면 좋은 게 이사 가려는 집의 구조와 실별 사이즈를 미리 파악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기존에 내가 사용하고 있던 가구를 그대로 가져가도 괜찮을지, 아니면 새로 가구를 좀 구매하려 한다면은 어느 정도 사이즈가 되어야 배치할 수 있는지 등을 알아야지 사전에 가구를 좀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한 번 정도는 이제 줄자와 필기구를 준비해서 이사 가려는 집을 방문하여 사이즈를 미리 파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2, 3주 전에 준비하면 좋을 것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2, 3주 전이면 이제 이사하기에 한 2, 3주 전이면 얼마 안 남은 시기죠. 그래서 이제 이때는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하고 좀 지역적인 것들을 좀 챙겨야 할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처분할 가구가 이제 확정이 되었다면은 가구들을 체크한 후에 폐기물 스티커를 구매하여 미리 붙여놓는 것이 좋습니다. 폐기물 스티커는 주민센터나 구청, 지정된 편의점 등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가전제품의 경우 지역에 따라 폐가전 무상 배출 예약 시스템을 이용하여 무료로 처분할 수 있으니 가능 여부를 미리 확인하여 진행하면 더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 이제 이사하려는 집에 도배장판을 다시 해야 한다면 늦어도 2주 전에는 예약을 해야 합니다. 만약 도배를 새로 해야 한다면 이사 당일날 이제 도배를 진행하고 이제 물건은 유료 창고에 보관하거나 뭐 새로운 제품을 구매한 경우에는 배송하는 일자를 도배가 완료된 후로 지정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알고 있는 이사 날짜가 실제 맞는지를 중개업소를 통해 다시 한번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종종 서로 다른 이사 날짜를 생각하고 있어서 정말 난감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부동산을 통해 재확인하고 이삿짐 센터 역시 같은 날짜를 알고 있는지 꼼꼼하게 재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일주일 전에 준비할 것입니다. 일주일 전이라면은 이제 전화나 인터넷을 통해 우편물 주소지를 이사갈 곳으로 미리 변경해 놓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특히 보험이나 이제 은행 등 개인 자산과 관련된 것들을 비롯해서 신문이나 우유 배달 등에도 주소 변경 사실을 꼭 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인터넷으로 주소 변경 원클릭 서비스라는 것을 이용하면 일괄적으로 손쉽게 주소를 변경할 수 있으니 잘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사 당일 준비할 사항입니다. 공과금을 계산하여 정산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삿날 오전 계량기를 체크하여 가스, 전기, 수도에 적혀있는 번호로 전화하여 수치를 얘기하면 당월 현재까지 지급해야 할 정확한 요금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요금을 기록해 두었다가 새로 들어오는 임차인에게 내역서와 함께 돈을 건네주면 됩니다. 새로 이사하는 곳으로 간 후에는 당일 잊지 말고 반드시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나중에 혹시 모를 대항력 유지 및 최우선 변제권 등의 권리를 갖고 혹시 모를 불이익을 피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사갈 때 유의해야 할 체크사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들 꼼꼼하게 이사할 때 준비해서 편안하고 안전한 이사를 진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